899번 보도록 합시다. 여기 얘가 문제 중요하겠네요. 얘가 2차의 계수가 이런 식으로 A 값에 대한 부호를 아무것도 설정해 주지 않았을 때 요거 조심하면 돼요. 근데 우리 아까 저기 아빠 같은 소리가 돼서 우리 아까 2차의 계수가 어떻게 해? 음수일 때는 해봤지?
네.
어떻게 하는지 대충은 알겠지? 그죠? 근데 우리 지금 A의 값이 지금 음수인지 양수인지 알아 몰라? 모르죠? 그럼 뭐만 하면 될까? 어떤 뭐 하면 될까? A의 부호를 알 때는 안 상태에서 풀면 돼. 모르면 어떻게 하면 될까? 둘로 나누는 거죠. 2차 부등식이라고 했으니까 A 값은 일단 0은 아닐 거야. 2차 부등식이라 이거 이런 거 그냥 넘어가면 큰일 난다, 니들. 그냥 넘어가면 큰일 나. 우리 앞에 2차 방정식 같은 거 풀 때 우리 했었죠. 다음 2차 방정식 에베베베베 라고 했을 때 그때 2차 방정식 에베베베 거기에서 니들 절대 잊지 말아야 되는 게 그 2차 방정식 x제곱의 계수, 2차의 계수는 반드시 뭐가 아니어야 된다. 0이 아니어야 했었잖아. 이런 말 넘어가면 안 돼요. 일단 2차 부등식이라고 준 거니까 a 값은 0이 아니라는 거는 당연히 체크해 두셔야 되는 것이고, a가 양수일 때와 음수일 때 두 가지가 있겠죠. 그럼 양수일 때를 해보고 음수일 때를 해보면 그만인 거예요. 고등학교 10풀이로 나눠보자 이거. A가 양수일 때, A가 음수일 때 짠하잖아. 됐어요? A가 양수일 때입니다. A가 양수일 때야. A가 양수일 때 잘 봐봐. 양변에 A로 싹 다 아까는 나눌 수 있었지만 얘는 지금 1차의 계수가 지금 어떻게 숫자만 나와 있으니까 A가 없으니까 나누기가 좀 꺼림칙하지? 그럼 나누지 않은 상태에서 한번 지켜봐봐. A x의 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a가 0보다 큰데 이 새끼가 양수래. 2차의 계수가 양수래. 얘 아래로 볼록이야, 위로 볼록이야? 얘 아래로 볼록이야, 위로 볼록이에요? 얘 아래로 볼록이지. 무슨 말 하는지 얘가? 그럼 얘가 해를 갖도록이라 그랬지? 이 상태가 해를 갖도록이라 그랬죠? 그럼 보세요. 자, 보세요. 2차 얘가 그려질 수 있는 경우는 어떤 경우야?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있는 거죠?
네.
그죠? 근데 얘가 해를 갖도록이라 그랬어. x가 0보다 크다라 해서 해를 갖도록 그랬죠? 그럼 얘 돼, 안 돼?
안 돼요.
얘 0보다 크단데?
아, 돼요.
되죠? 그럼 얘는 되고, 얘도 뭐야?
돼요.
되죠? 얘도 뭐야?
안 돼요.
얘 안 되니? 0보다 크다가 있어? 해를 갖도록이야.
아,
반드시 해가 있어야 안, 반드시 0보다 크다가 아니라 0보다 큰 게 있도록이야. 0보다 큰 거 있어 없어? 있잖아. 0보다 큰 거 여기 있잖아, 여기. 그럼 얘도 된다라는 얘기지. 이게 뭘 뜻하는 것 같아? 이 새끼는 아무리 해도, 뭔 짓을 해도 A가 양수에 A가 양수라는 범위 내에서 A가 어떤 수가 들어간다 하더라도 다 뭐야?
음,
다 0보다 크다라는 해를 갖는다는 얘기지. 그 얘는 특수해를 갖죠. 어떤 특수해? 해는 모든 실수.
맞아요, 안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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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뭐만 하면 돼요? 얘만 하면 되겠네요? 맞냐, 안 맞냐?
맞아요.
맞냐? 그럼 보세요. A가 0보다 작다라고 해봐. A가 음수지. 맞잖아, 음수. 그죠? A가 음수다 라고 했으면 양변에 A로 나눠줘봐 한번. A가 음수라고 했으니까 양변에 나눠줘봐. 그럼 어떻게 돼요? X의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4a분의 4x 플러스 얘는 뭐가 될까? 1 이렇게 되나요?
네.
양변에 나눠주면? 근데 부등호 방향 어떻게 해야 돼? 요딴 식으로 돼야 되겠지. 맞아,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우리가 2차 부등식 풀 때 제 2차의 계수가 어떤 범위 내에서만 좀 생각해보자 그랬어. 양수 범위 내에서 생각해보자 그랬잖아. 그냥 강제로 나눠준 거야. 여기까지 이해 갔어?
네.
얘를 그려봐. 얘는 이제 어떻게? 요런 경우, 요런 경우, 요런, 아, 진짜 정말. 뭐니 이거 갑자기. 아유 참, 정말 쏘리. 자, 요런 경우, 요런 경우, 요런 경우밖에 없죠. 맞아요? 근데 얘가 0보다 작아야 된대. 맞아요, 안 맞아요? 얘가 0보다 작아야 된대. 맞아, 안 맞아? 맞아? 얘가 0보다 작아야 되니까 0보다 작은 해가 있도록이야. 그럼 얘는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죠. 얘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죠. 뭐만 돼?
저
얘만 되죠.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
네.
이해 갔어? 그럼 여기서 잘 봐봐. 잘 봐봐. 사실은요, 얘는 내가 니들 이해를 돕기 위해 써준 거지만 여기서 잘 생각해봐요. 봐봐요. 이렇게까지 생각했으면 얘만 되는 거니까 얘가 어떤 모양이어야 돼? 판별식 D가 0보다, 판별식 D가 0보다 어떤 경우야?
자,
X축과 두 점에서 만나고 있으니까 왜 자꾸 헷갈리지? 밑에 있는 게 아니죠? 이렇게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죠. X축과 두 점에서 만나니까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지. 해를 두 개 갖는다. 얘 해 몇 개 갖는다?
아,
두 개. 얘 해 몇 개 갖는다? 한 개.
음,
얘 해 몇 개 갖는다? 실근을 갖지 않는다. 실근을 갖지 않으니까 얘는 판별식 D가 0보다 작다. 얘 판별식 D가 0보다 같다. 얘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 그거였잖아, 예은아?
네.
헷갈리지 마. 그럼 얘는 판별식 D가 0보다 어떻게 커야 되지?
네.
그럼 봐봐. 야, 요렇게 생긴 거에 대한 판별식 D를 따질래? 아니면 이 상태로 놓고 A가 양수라는 범위 내에서 판별식 D 따질래? 얘가 낫지 않겠냐 그냥? 분모에 있으니까. 얘 따져도 나와. 얘 따져도 나오고. 뭔지 알겠죠? 그렇게 놓고서 찾으면 된다는 거야. 예, 가세요. 요런 게 딱 기출이니까 여러분들 요거 한번 계속 한번 해봐. 어? 899번 정도 할 줄 알면 좋겠습니다. 답은 몇 번 나올까? 이거 풀면 답은 2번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놓고 생각해보시라 라는 겁니다. 그 다음, 아이 뭐가 아파. 그 다음 또 몇 번?